그 투쟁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우리가 무너지면은 모든 하청 노동자들이 이 지옥 같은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경남 거제의 대우조선해양 조선소 원유 운반선 화물창에 가로 세로 일 미터 높이의 철창이 설치돼 있습니다. 한 조선 하청 노동자가 처우 개선을 요구하며 농성을 하는 공간입니다. 왜 조선 노동자는 스스로를 일 세제곱미터의 공간에 가뒀을까요? 뉴스레터 뭐라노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조선소 하청 노동자들은 연초부터 처우 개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육상 노동자들에 비해 근로 여건은 열악한데 임금과 복지 혜택은 턱없이 부족하다는 것이 그들의 주장. 하청 노동자들은 한 달 전부터 대우조선해양 협력조선소 도크에서 건조 중인 초대형 원유 운반선에서 집회를 벌이고 있는데요. 거제, 통영, 고성, 조선하청지회 유채한 부지회장은 원유 운반선 화물창에 가로 세로 높이 일 미터 크기 철 구조물을 설치해 그 안에서 농성 중입니다. 다른 여섯 명의 조합원은 십 미터 높이의 난간에 올라서서 임금 삼십 퍼센트 인상과 노사 집단 교섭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뭐 누가 거기 그렇게 좁은 공간에 들어가고 싶겠습니까? 나를 끌어낼 수 없는 방법을 선택해서 농성을 한 건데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이 문제를 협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자세가 아직까지 없고 어떤 혐오적인 분위기를 더 확산시키고 반노조적인 분위기를 확산시켜서 그런 자세를 갖고 있다 보니까 이게 해결이 안 되는 거죠.
회사 입장에서는 돈을 작게 주고 일을 많이 시키고 싶은 거죠. 현장 정규직들 같은 경우는 호봉제가 적용돼서 계속 이제 임금 상승폭이 있는데 하청 노동자들은 이제 전혀 그런 게 없는 거죠.
하청 노동자들은 조선산업의 필수 인력입니다. 조선사들은 현재 숙련 기술자들이 턱없이 부족해 생산 물량을 늘리지 못하고 있는데요. 한국조선해양플랜트협회의 조선인력 현황과 양성에 따르면 과거 조선산업의 활황기인 이천십사 년 조선업 인력은 약 이십만 삼천 명 수준, 이천이십 년에는 오십오 퍼센트 감소한 구만 이천여 명에 그치고 있습니다. 조선소들이 불황기에 구조조정을 단행하자 떠난 숙련공들이 고된 업무 환경 대비 낮은 임금을 이유로 돌아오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로 플랜트라든지 건설 쪽으로 많이 가셨고요. 어, 실질적으로 임금 조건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사실.
하청 노동자들은 왜 임금 삼십 퍼센트 인상을 요구할까요?
조선업 구조조정 시작되던 시기부터 해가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임금이 대략 삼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하락됐다는 것들이 확인되었고, 노동자들도 이제 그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기반해서 이제 임금 삼십 퍼센트를 요구한다는 것들이.
물론 협상에 들어가면 꼭 이게 뭐 삼십 퍼센트로 합의가 안 될 수 있겠죠. 요구가 갖고 있는 의미는 그동안 하청 노동자들이 삭감되고 빼앗긴 임금을 제자리로 되돌려 놔달라라는 그런 요구이고요.
조선업 경영진도 답답한 심정입니다. 대우조선 측은 국제신문과의 통화에서 진수 작업이 진행되지 못해 약 삼천억 원의 손실금이 발생했다고 전했는데요.
하청지회가 새로 만든 유조선을 진수하기 전에 점거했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파업이라든지 협상 패턴은 테이블에서 마주 앉아서 서로 그 의견을 주고받고 했고, 지금은 직접 실력 행사를 하는 거 아닙니까?
네네.
점거를 해가지고 한마디로 이 그 파업 시위를 하고 있는 것인데, 이거는 과거에 유례가 없었던 일이죠. 패턴이 완전히 다릅니다.
임금 상승을 요구하는 하청 노동자들과 대우조선해양의 갈등을 풀려면 산업은행이 나서야 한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임금을 올리기 위해서는 그 최대 주주인 산업은행이 임금 좀 올려라 이렇게 돼야 되는 거고, 그런 것을 이제 그 산업은행에서 안 풀어주면 돈을 안 나오니까 회사가 움직일 수 없는 거죠.
산업은행이 지금 대우조선을 관리하고 있는데 관리의 방법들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 조선소에 일하러 오려고 하는 노동자가 없으면 늘 아무 소용이 없는 거지 않습니까? 생계를 책임질 수 없을 정도로 임금을 주면 일을 하러 올 이유가 없는 거고, 계신 분들도 더 이상 뭐 일을 열심히 할 이유가 없고.
전체적으로 경영수지 측면에서는 여전히 고전을 하고 있거든요. 어쨌든 그 재정적인 측면은 다 산업은행에서 관리하니까 산업은행에서도 사실은 책을 회피하기에는 좀 어려운 상황이죠.
수주 호황을 맞은 조선업. 과거 영광을 재현하려면 인력 부족과 노사 갈등을 원만하게 풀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뭐라노였습니다.